광주시가 지난 27일 송신년 기자회견을 열어 돌봄, 창업, Y벨트를 통한 기회도시 광주를 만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광주시는 돌봄 영역에서 공공의 역할을 강화하기 위해 오는 4월부터 광주다움 통합 돌봄을 전면 시행하고 사각지대 발굴을 위한 안전도시 워킹그룹을 운영해 시민과 함께 안전 감수성을 높이겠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시는 돌봄, 창업, Y벨트를 본격화해서 광주에 사는 것 자체가 또 하나의 기회이며 자부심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울러 일자리 확대를 위해 광주역 창업밸리를 호남권 최대 창업혁신단지로 구축하고 광주의 주력 분야인 인공지능, 모빌리티 산업을 중심으로 미래 산업을 주도할 계획입니다. 또한 영산강 황룡강 Y벨트 프로젝트를 본격화하고 첨단 실감 디지털 콘텐츠를 기반으로 스토리가 있고 시민이 누릴 수 있는 꿀잼 도시로 탈바꿈할 방침입니다. 눈에 보이는 직접적인 변화로 미래가 더 기대되는 광주가 되길 바라봅니다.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 광주 정지현입니다.